안녕하십니까. 낚시 갑시다 한현호. 네, 오늘 볼락낚시 가장 기초편으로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실 분들은요, 볼락낚시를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던 분들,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장비는 어떤 걸 준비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준비한 시간입니다. 말 그대로 완전 초급 기초편입니다.
완전히 초급 기초편.
볼락낚시는 여러분이 여러 가지 장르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선상 볼락 카드 채비의 낚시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낚시는 거제권 그리고 통영권 앞바다에서 볼락 낚시를 할 때 제가 많이 사용하는 채비를 중심으로 소개해 드린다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장비입니다.
<laughs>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네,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릴입니다. 낚싯대는 어떤 낚싯대를 쓰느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어, 카드 채비 같은 경우에 루어대를 많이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선상 릴 찌낚시용입니다. 어, 길이는 삼삼공, 삼 미터 삼십 또는 삼 미터 육십 정도면 적당합니다. 왜 이 낚싯대를 쓰느냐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에게 카드 채비의 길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를 커버하기에는 삼삼공 내지는 삼육공 정도의 어, 일반 찌낚시 릴대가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릴은 어, 조금 큰 릴입니다. 이 사천 번짜리 릴에 오 호 원줄을 지금 감아두고 있습니다. 이 오 호 원줄을 감아서 바로 직공으로 내리는 원줄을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아니면은 여기는 제가 어, 드랙 릴을 찌낚시 릴에다가 감아뒀는데 조금 언밸런스이긴 하죠. 한데 이 드랙 릴, 이 드랙 릴은 문어를 잡을 때 제가 전용으로 사용하던 그 드랙 릴입니다. 줄은 합사 사 호 정도가 감겨 있습니다. 이 합사 사 호를 가지고 채비를 달아서 내려서 쓰는 방법입니다. 조금 작동하기 불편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예, 이렇게 해서 저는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릴은, 릴과 낚싯대 가장 중요한 장비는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이어서 아래쪽 채비입니다. 이 채비에 무엇을 감느냐? 딴 거 없습니다. 바로 카드 채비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 봉돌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카드 채비는 어떤 채비냐? 이건 아마 여러분 낚시점에 가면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바로 이게 카드 채비입니다. 근데 카드 채비 두 종류가 있죠. 지금 요 카드 채비는 어피가 달려있는 어피 카드입니다. 어피가 없는 일반 바늘만 달려있는 카드 채비도 있죠. 네, 여러분께서 선호하시는 기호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카드 채비, 어피 카드 채비는 그냥 요 맨 바늘만 내려도 고기를 잡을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 생미끼를 끼워서 양수겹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지난번에 제가 낫볼락 낚시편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 카드 채비 잘 보면 이쪽 한쪽 편에는 납 사용, 또 한쪽 편에는 낚싯대 적혀 있습니다. 낚싯대부를 먼저 걸고 줄을 막 풀어내려가다 걸리는 분 계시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납 사용 이 부분을 먼저 뽑아내어 가지고 이 봉돌을 달아서 바다 물속으로 빠뜨리기 시작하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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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내면 충분히 다 풀리고요. 그 다음에 낚싯대에 되어 있는 이 부분에 도래를 낚싯대에 줄과 연결하시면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나온 제품은 특정사의 제품은 아닙니다. 제가 갖고 있는 채비들 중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낚싯대와 카드채비를 연결한 다음에 마지막 끝부분에는 봉돌을 사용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거제권과 통영권에서 선상 밤볼락 낚시를 할 때 카드채비 아래쪽에 다는 봉돌은 크게 세 종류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듯 합니다. 오 호, 그리고 팔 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호. 요 세 종류의 봉돌만 준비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좀 볼락이 확 피어가지고 위쪽에 떠 있을 때는 오 호 봉돌 정도면 쓰면 되고요. 참고로 보리 봉돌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깔아앉혀야 되겠다 싶을 때는 팔 호, 그리고 좀 볼락이 예민하다, 오늘 안 올라온다, 밑으로 내려야 되겠다 싶을 때는 십 호 봉돌 정도 쓰고요. 고기가 피지 않는다, 빨리 위쪽으로 깔아앉혀야 되겠다 싶을 때는 뭐 여기다가 십 호에다가 오 호를 하나 더 달아서 내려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봉돌은 이렇게 세 종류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준비하는 양은 이게 카드채비가 생각외로 자기가 아무리 간수를 잘하고 관리를 잘한다 하더라도 옆 사람과 채비가 엉킬 수도 있고요. 바닥을 찝고 올라오다 보면은 바닥에 한번 걸려버리면 생각보다 이 줄들이 그렇게 튼튼하진 못합니다. 그래서 잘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여분으로 최소한 열 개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그래도 하루 낚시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봉돌은 뭐 이렇게 숫자가 많으니까 오 호, 팔 호, 십 호 한 봉지씩만 준비하시면 하루 낚시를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볼락 선상 카드 채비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게 전부입니다. 낚싯대와 릴, 그리고 카드채비, 그리고 마지막에 봉돌만 있으면 낚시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빠진 거 하나 있네요. 미끼, 미끼, 네, 미끼가 같이 있어야 될 겁니다. 이렇게 장비를 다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장비 못지않게 여러분의 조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하나의 꿀팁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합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뭐냐면 바로 낚시하실 때 좌우에 서신 옆 사람과 친하게 지내기입니다. 시작하실 때 인사 먼저 공손히 하시고 갖고 온 간식 있다면 조금 나누시면서 먼저 배 타고 나갈 때 인사 잘 나눠 놓으시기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과 편해야 낚시가 즐겁습니다. 옆에 계신 분과 괜한 신경전 펼치면 서로가 괴롭습니다. 채비가 엉키거나 할 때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날 낚시 다 망쳐버립니다. 옆에 분과 즐겁게 배 타자마자 좌우에 포진하신 분들과 인사 나누시고요. 예, 뭐 제가 간식 하나 드리면 또 간식 하나 옵니다. 가는 정 오는 정 있습니다. 채비가 엉키면 서로 웃으면서 풀 수가 있습니다. 옆에 분과 친해지는 게 아주 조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들만 유념하시면 네, 우리 이 겨울철 볼락이 지금 한참 피어 있습니다. 볼락 선상 카드 채비로 공략하는 볼락 낚시 손맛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영상 제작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꼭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